나는 내가 30년 노하우 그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. 부모덕 자식덕이라는 게 별게 아니고 칠성줄에다가 좀 잘 빌어주면 자식들이 성공을 하고 신의 힘으로 또 신령님 원력으로. 예.
선생님,
예. <laughs>
아, 부모덕, 자식덕 볼 수 있는 방법.
네. 방법. 부모가 자식을 낳았다고 해서 다 끝나는 게 아니고 돌봐줘야 되고 가르쳐야 되고 먹여야 되고 입혀야 되고. 지금은 먹이고 입히고 이런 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. 자식 하나를 낳았을 때 몇 억씩 들어가야 돼. 그럼 부부가 둘이 벌어서 생활하면서 애기 하나 가르치기도 정말 힘든 세상이야. 그래서 결혼도 안 하려고 그러고 자식도 안 낳으려고 그러고 그런단 말이야. 자기네들도 살기 힘드니까 혼자들 사는 세상이 돼버리고 있어 지금. 뭐 칠성이든 뭐든 다 끊어지고 있는 세상이야 지금. 자식 덕을 보려면 부모도 칠성줄에 잘 빌어서 아기를 높이 공덕을 쌓아서 올려줘야지 자식 덕을 보는 거고, 자식도 마찬가지야. 부모를 공경하고 섬기려면 자기가 성공을 해야지만 또 섬길 수도 있지만, 성공을 했다고 해서 부모를 다 쳐다보는 건 아니야. 외국 멀리 가 있는 자식들도 있고, 그렇죠? 떨어져 있는 자식들도 있고. 내가 봤을 때는 부모덕 자식덕이라는 게 별게 아니고 칠성줄에다가 좀 잘 빌어주면 자식들이 성공을 하고 신의 힘으로 또 신령님 원력으로 성공을 해서 자동으로 말 안 해도 부모한테 잘하고, 자식은 또 부모 덕을 볼 수 있고, 칠성줄에 태어나서 37은 21일, 100일 이렇게 되면서 걸어준 자식들은 수명도 길고 또 부모한테 잘하고 잘 커. 그런 자식들은 그대로 탄탄하게 대학도 잘 가고 대학원도 잘 나오고 외국도 가고 좋은 데에 취직도 하고 좋은 데에 취직도 하고, 결혼도 잘하고 그럽니다. 다른 게 없고 부모 덕이나 자식 덕을 보려면 칠성줄에 공 잘 들여라. 나는 내가 30년 노하우 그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.
공을 들인다는 것 자체로도 이뻐하시겠네요.
아유, 그럼요. 이뻐하죠. 칠성에서 명을 주고 복을 주고 명예를 줬어. 명을 줬다는 것은 수명 장수를 얘기하는 거고, 복을 줬다는 거는 금전을 얘기하는 거고, 명예라는 것은 내 지위 높은 관직을 줬단 말이야.
그거를 칠성에서 다 주관하시지. 하늘에 칠성님은 7분이 계시다. 그 7분이 하시는 일이 역할이 다 있으시다. 그러니 뭔 걱정을 해. 뿌리 없는 나무 없듯이 자식이 부모의 뼈를 빌려서 받고 살을 받고, 그렇죠? 뼈줄 본향 젖줄 본향 하듯이 무슨 성씨에 어디가 본이 충청도든 전라도든 그게 다 나오잖아. 그렇게 해서 본향 본줄에서 주시기 때문에 칠성을 잘 위해라. 칠성 3대를 잘 위해라. 할아버지, 내 할아버지, 우대 할아버지, 내 아버지, 그 다음에 나. 3대로 연결이 돼서 3대 보장을 받는다. 이거예요. 칠성공이 최고입니다. 애기들은.